몇십 프로 상승하는 거에 대한 이 도파민이 이미 여기 내 몸 안에 가득 차가지고 여러분들 내가 예적금을 못해. 안녕하세요, 엠마입니다. 제가 여러분들에게 비트코인 투자해라, 엔화 투자해라 이런 얘기를 영상으로 막 찍었잖아요. 근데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수 있어. 그래서 너는 지금 현재 네 계좌는 어떤데? 계좌 까봐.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조금 허심탄회하게 제가 투자하고 있는 코인과 엔화에 대해서 현재 현황 그리고 제가 느낀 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그래요. 엔화 왜 안 사세요? 라고 하면서 엔화를 사라는 영상을 찍은 적이 있습니다. 그때 제가 엔화를 300만 원을 넣었거든요. 근데 현재 엔화 자산 가치가 얼마냐? 제 계좌, 토스 계좌를 보면은 300만 원어치 투자했었는데 현재 292만 6천 원이야. 제가 투자했을 때보다 3%가 떨어졌어요. 7만 원 정도 떨어졌습니다. <laughs> 죄송해요. 네, 제가 엔화 왜 안 사요? 엔화 최저점인데 막 이러는데 또 떨어졌어. <laughs> 그러니까 바닥인 줄 알고 저는 들어갔어요. 그런데 지하실이 있었던 거예요. 제가 만약에 한 달 전에 이 엔화를 300만 원이 아니라 3천만 원을 투자했다고 생각하면 7만 원 손해가 아니라 70만 원 손해잖아. 그러면 아주 기분이 더러웠을 거야. 하지만 이렇게 분산 투자로 조금 조금 금액만 넣으니까 사실 7만 원 그렇게 크게 타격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분산 투자가 이렇게 중요하다. 그러면 두 번째는 이제 코인 얘기를 해볼게요. 비트코인 왜 안 사요? 이 얘기도 했어. 8개월 전에. 근데 제가 최근에 너무 감동적인 댓글을 봤잖아요. 이 8개월 전에 올린 영상에 저보고 선경지명이 엄청나시네요 이런 댓글이 달린 거예요. 정말 감사하게도 8개월 전에 영상 찍었을 때 비트코인이 얼마였냐면 34,000불일 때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렸어요. 그런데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59,000불까지 올랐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8개월 전 영상 찍었을 때보다 60% 이상이 오른 거예요. 하지만 제가 맞췄다고 막 자랑하는 건 아니고요. 8개월 전부터 저 비트코인을 왜 안 사요? 그럴 때부터 저는 비트코인을 매집하고 있었어요, 사실. 그래가지고 최근에 비트코인이 1억 찍었었잖아요. 지금은 8,300만 원인데 1억 찍었을 때는 내가 그냥 아주 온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인 거야. 자산이 1.5배, 2배 상승하니까 막 모든 게 내 것 같고, 와, 나 이러다 진짜 부자 되는 거 아니야? 아, 나 어떡하지? 나 이러다가, 아, 나 시그니, 아, 나 외제차, 이거 남편한테 얘기해야 돼? 아, 뭘, 그냥 남편한테 얘기하지 말고 그냥 혼자서 그냥 돈 벌까? 막 별 생각을 다 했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 최근에 코인 조정장이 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제 자산도 30%, 40%가 삭제가 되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현재는 그래도 코인 투자는 오래전부터 했기 때문에 사실 코인은 손실은 아닙니다. 그런데 비트코인이 1억 찍었을 때, 이더리움이 580만 원 찍었을 때보다는 현재 자산 가치가 30, 40%가 떨어졌다. 그래서 좀 우울합니다.
지금 코인 조정장 좀 세게 왔거든요. 최근에 비트코인, 이더리움도 막 10% 떨어졌었어요. 그때 여러분들 알트코인 제가 절대 사지 말라고 했잖아. 알트코인은요 50%, 60% 떨어졌어요. 제가 알트코인 사지 말라고 했잖아요. 제가 근데 여러분들이 알트코인 사지 마세요 말했는데 나는 알트코인을 갖고 있었어. 그래가지고 알트코인 때문에 제 자산이 더 박살이 났어요, 최근에. 그래서 여러분들 코인 하시려면 비트코인, 이더리움만 하세요. 그리고 비트코인, 이더리움도 매월마다 주기적으로 DCA 형식으로 매집을 하라고 하는데요. 저는 코인은 그런 것 같지 않아. 코인은 이 변동성이 그냥 어마어마해가지고 1억 갔다가 막 8천만 원 갔다가 7천만 원 갔다가 막 1억 2천 갔다가 막 이런 게 코인이거든요. 그러니까 나는 비트코인 지금 8,300만 원입니다. 근데 내가 8개월 전에 5천만 원 안 됐을 때 영상 찍었잖아요. 5천만 원보다 밑으로 가면 저는 비트코인 또 살 거예요. 하지만 5천만 원 위에서 비트코인이 놀고 있다면 난 비트코인 안 삽니다. 대신에 비트코인도 안 팝니다. 왜냐면 난 비트코인이 나중에 to the moon <laughs> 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선은 5천만 원 아래로 가면 더 매집을 할 거고, 네, 비트코인이 1억이 넘으면 조금 조금씩 매도를 할까 생각하고 있어. 어쨌든 간 코인 시장도 최근에 조정을 좀 빡시게 맞아가지고 자산이 좀 많이 삭제돼가지고 제가 조금 우울해요. 여러분들. 그래가지고 제가 영상으로 막 코인 전문가인 것처럼 얘기하고 막 엔화 투자 왜 안 하냐고 막 하는데 그냥 제 주관적인 생각이에요. 신도 저점은 모른다. 나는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들어가도 지하실이 열린다. 열릴 수 있다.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됩니다. 투자는 이렇게 위험해. 그래가지고 안전하게 보수적으로 투자하려면 예적금이 짱이죠. 근데 예적금, 내가 이 몇십 프로 상승하는 거에 대한 이 도파민이 이미 여기 내 몸 안에 가득 차가지고 여러분들 내가 예적금을 못해. 나는 이미 거의 도박 투자꾼이 되었어요. 그래가지고 저는 이렇게 조금 굉장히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는 편인데, 여러분들도 자신의 성향을 파악해가지고 이 공격적인 투자를 했다가 잠 못 자시는 분들 있거든요. 그러면 안 맞는 거예요. 그런 분들은 예적금 안전하게 하시고요. 저처럼 도박 기질이 막 그냥 뿜어져 나오는 본능적으로 도박성이 들끓는 사람들은 저와 같은 투자를 해도 나쁘지 않다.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안전하면서 수익률 높은 투자 하시면서 올 한 해도 투자로 많이 많이 돈 버시길 저 엠마랜드가 응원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그리고 네, 저는 현재 코인과 엔화 투자를 하고 있는데 그거 이외에도 여러분들 또 좋은 투자처라든지 어떤 꿀팁이 있으면 여러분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우리 같이 부자 돼봐요. 안녕. <laughs>